바보 또 당부하여 이래들 오면 가라서 한 딸들 중에서 아내는 맞아하지 말고 이 일어나 봤다 알아보으 가서 응. 내 외조부들의 집에 이르러 어. 내 외삼촌 거기서 몰라. 거기서 내 외삼촌 어이 안 들린다 레바나 <laughs> 너와 너와 내 자손들도 주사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너와 내 자손에게 아니지 내가, 거류할 땅을 내가 거류하는 땅을 다른 자세. 음. 아 사람 고두에의 아, 네. 아들이 야구파 에서의 어머니누구다오라다라 유. 에 유. 에서가 본즈. 이사기. 이사야기 축복하고 그래봤다 아람으로 보내요. 거기서 아내를 맞이. 하할게 하라고. 아. 또 그에게 또육 다시 하세요, 육 다시 또 하세요. 육 다시요, 에서가 분주. 어. 육 에서가 분주. 에서가 분주. 이사기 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봤다 알아보라 보네요. 거기서 아내를 맞아하게 하였고 또본즈또 그에게 축복하고, 축복하고. 음. 명하기를 너는 가난한 사람을 따질 중에서 아내를 맞아하지 말라였고 음. 또본즈 야곱이 부모의 야곱이 명을 따라 부모의 명... 야곱이 누구의 명을 따라 갔다 아랍으로 갓 새벼 팔팔에서가또 본즌 가나한 사람의 딸들이 그 아버지 사게 기쁘게 하지 못한지라 구 음. 예, 에서가예 이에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왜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은 르바요스의 마할라스 안대로 맞아야 했더라. 음. 야곱이 야곱이. 소리 좀더 크게 하세요. 아니? 야곱이. 아 아니 하였느니라. 그의 소발이 또나 하나님을 한 번에 가더니, 십일, 한 곳에 이수영을 펼쳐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한 돌을 백개로한 개로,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백개로 삼고, 거, 거기 누워 자더니, 십이 꿈의 본질, 한, 다른 자세 움직이지 마세요 d o 또 u n z i 또 o 아, b 네. 여호와께서 그위 a 서 a Yawaka, y a w a k 네 Yawaka, y a w 내가 너와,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라. 십사 내 자손이 땅에지켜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가지며. 니가 너무한 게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1 너를 가 너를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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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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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가 요. 야곱이 잠이 깨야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나는 알지 못하여도다. 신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19 그곳 이름을 베다이라 하였더라 그이이 이, 이 성의 옛이 성의 옛기름은 루스더라 음, 20 20 예, 아니지 아, 어, 야곱이. 이비 서원하여 음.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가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빌고 음. 먹을 떡과 집으로 어. 실주시오. 네, 크게요 안 들려. 21일이 내가 평안히 내가 평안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돌아가게. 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오. 22 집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하나님 내가 반드시 섬기겠나이다 하였더라. 하였더라 아멘